레이더 영상 보면 충북 곳곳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밤부터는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는데요. 비나 눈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가운데 예상 강수량 살펴보면 충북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고요. 눈으로는 일 센티미터 안팎이 예상됩니다. 양이 많지는 않지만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는데요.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기온은 갈수록 낮아집니다. 내일 청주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삼 도가량 낮아지겠고요. 내일 밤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주말 아침에는 다시 영하권의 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. 옷차림 더욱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청주 영 도, 충주와 증평 영하 삼 도, 제천은 영하 오 도로 출발합니다. 한낮 기온은 청주와 옥천 육 도, 충주와 괴산 사 도, 제천은 삼 도에 머물며 종일 춥겠습니다. 절기 대설인 토요일에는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발이 날리기도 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
뉴스세븐 충북 마칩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